안녕하십니까, K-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삼십육 년의 일제 억압이 종식된 광복절 육십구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칠십여 년의 세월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분단과 한국전쟁, 그리고 경제 재건이라는 역사를 숨가쁘게 써왔습니다. 인도네시아 역사 역시 이틀 후인 팔월 십칠일을 독립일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넓은 국토, 풍부한 자연자원 등 보다 앞선 출발선에 있었지만 경제 분야에 있어서는 시동이 늦었고 이제서야 기지개를 켜는 모양새입니다. 식민의 아픔을 겪어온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비슷한 역사를 공유하는 동반자인 것 같습니다. 광복과 독립 육십구 주년을 맞아서 더 가깝고 긴밀한 양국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주간 경제 동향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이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칠월 소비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하여 전월의 팔 퍼센트 증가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십 개 도시 육백오십 곳의 소매상을 대상으로 실시된 조사 내용인데요. 지난달 라마단에 따른 영향은 물론 이둘 피트리 준비를 위한 소비 지출, 그리고 할인 시즌의 영향 등이 복합적인 영향을 준 결과로 보입니다. 반면 칠월 중 시멘트 출하량은 지난해 오백만 톤이 판매되었으나 올해는 삼백칠십만 톤에 그쳐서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의 감소치를 보였습니다. 이는 이둘 피트리 휴가 등에 따른 조업기간 단축에 기인한 것으로 지난해에는 조업일수가 이십삼 일이었지만 올해는 십구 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루피아 환율은 팔월 십사일 미 달러당 만 천육백칠십구 루피아로 마감하며 전주 대비 구십 루피아 하락, 즉 평가 절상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 주 들어서는 환율 변동폭이 미 달러당 십오 루피아밖에 되지 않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원화는 팔월 십사일 미 달러당 천이십일 점 칠 원으로 마감하며 전주 대비 십오 원 하락, 즉 일 점 오 퍼센트 평가 절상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주의 경우 수입결제 수요 등이 겹쳐지면서 천삼십 원을 넘어섰던 원화는 이번 주 들어서는 평가 절상의 추세를 보였습니다.
백 루피아당 원화는 팔월 십사일 팔 점 팔삼 원으로 마감하며 전주 대비 별다른 변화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 십 년물 국채는 팔월 십사일 팔 점 삼이 퍼센트로 마감하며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 주 동안의 변동폭 역시 수급에 따른 소폭의 움직임만을 보였을 뿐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팔월 십사일 오천백오십육 포인트로 마감하며 전주 대비 팔십구 포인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지난달 실시된 대선 이후 오천 포인트대로 올라섰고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보이던 종합주가지수는 이번 주 들어서 안정적인 오천백 포인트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나간 여러 사건들보다 앞으로의 준비에 더 많은 기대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은 지난주 일일 평균 사조 구천억 루피아를 보였습니다. 팔월 팔일 삼조 팔천억 루피아에 그쳤던 것을 제외하면 평균 오조 루피아를 넘어서는 모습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은 팔월 십사일 월례 회의를 열고 구 개월 연속 기준금리를 칠 점 오 퍼센트로 유지키로 결정했습니다. 실물경제를 뒷받침하기 위해 금리 인하를 바라는 요구도 있지만 경상수지 적자로 인한 부담이 이를 막아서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아구스 마르토 아르도요 총재는 지난 이 분기 경상수지 적자 규모가 구십일억 불로 지디피 대비 사 점 이칠 퍼센트 수준이었으며 경제성장률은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일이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성장률은 이천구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에이엔젯의 다니엘 윌슨 이코노미스트는 경상수지 적자가 여전합니다. 연료가격 인상은 여전히 정책 과제로 남아있고 선진국들의 금리 인상 시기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앙은행은 안정적인 정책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경상수지 적자폭과 관련하여 올해 중앙은행은 당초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수준으로 관리하겠다는 정책 목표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분기 중 사 점 이칠 퍼센트를 기록하는 상황이 벌어지자 올해 약 삼 점 이 퍼센트 수준을 보일 것 같다는 수정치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성장률은 오 점 일에서 오 점 오 퍼센트, 물가 상승률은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기존의 전망치를 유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이 분기 연료 보조금 축소로 인한 물가 상승 등 경제의 불안정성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은 수개월 동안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는 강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대내외 변수들이 통제 범위 내에 붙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오는 시월 출범하는 신정부는 어떻게 경제를 관리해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월이면 향후 오 년을 집권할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게 됩니다. 새로운 정부의 새로운 정책에 대한 기대와 바람이 많은 시기인데요. 인도네시아 국립대학교의 경제학과장을 역임한 바 있는 밤방 부르조네고로 재무부 차관의 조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차기 정부가 가장 시급히 처리해야 할 사안으로 유류 보조금 문제를 꼽고 있습니다. 조코 위도도 당선인이 공약으로 제시한 칠 퍼센트대의 경제성장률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연료 보조금 규모를 축소하고 해당 재원을 인프라 개선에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방안으로 전면적 보조금 중단이 아니라 우선 리터당 일정 금액의 보조금을 지원하고 또한 보조금 지원 유류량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리터당 삼천 루피아를 지원하면서 지원량을 사천육백만 리터로 제한할 경우 보조금 규모는 백사십삼조 루피아로 줄게 되는데요. 올해 예상 보조금 규모인 이백사십육조 루피아 대비 백조 루피아 이상의 재원을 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국민들이 정상적인 유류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하여 미리 체감할 수 있는 효과도 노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제조업 활성화 정책을 펼칠 것을 조언했는데요. 부가가치를 증대할 수 있는 산업 역량 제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재무부의 세제 지원, 유관부처의 토지 매입에 대한 승인 절차 간소화 등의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밤방 차관에 따르면 의회에서도 많은 지원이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그동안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서 칠십 년대부터 묶어온 연료보조금 문제 해결이 더 이상 지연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환율 문제와 관련해서는 안정적인 물가 관리 등을 위해 미 달러당 만 천 루피아 정도가 적정할 것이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특히 환율과 관련하여 내년에는 선진국의 금리 인상 움직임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즉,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선진국으로의 자금 유출이 발생할 경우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외국인 투자 자금의 이탈과 이로 인한 환율 상승의 가능성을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차기 정부에 대한 이러한 조언에 어떤 대응이 나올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주요 수출 품목인 광물 자원에 대하여 부가가치 증대를 목적으로 올해 일월부터 인도네시아 정부는 미가공 광물의 수출을 전면 금지하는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이에 대한 기존 업체들 및 외국 업체들의 소송을 포함한 많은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정책은 오는 시월 출범하는 차기 정부에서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가장 큰 이유로 이천십칠 년까지 백팔십억 불, 육십사 건의 제련소 건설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인데 올해 이미 실현된 투자 규모만 사십구억 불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 광물자원부의 알 수키아르 수석국장은 정책은 연속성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번에 시행된 정책이 절대 변동되어서는 안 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변화를 줄 경우 자신들은 막대한 손해를 보게 되고 정부는 신뢰를 잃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조코위 당선인은 물론 상대편 진영이었던 프라보워 후보도 해당 정책을 지지했고 당선될 경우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었다는 것입니다. 올해 인도네시아의 미가공 광물 수출 금지 조치로 인해서 니켈의 경우 이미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오 년의 수급 예측에 있어 모건 스탠리는 구만 칠천 톤, 골드만삭스는 이십만 톤의 공급 부족이 나타날 것이라고 각각 예측했습니다. 니켈의 경우 약 삼십 곳의 제련소가 건설되고 있는데요. 모두 완공되면 이천만 톤의 생산 규모에 이를 예정입니다. 많은 우려와 반대, 그리고 당장의 경상수지 적자를 무릅쓰고 시행되고 있는 미가공 광물 수출 금지 조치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물론이고 인도네시아의 정책 연속성의 측면에서도 시험대에 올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은 사스의 변종인 중동호흡기 증후군, 즉 메르스와 에볼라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가 휩쓸고 있습니다. 한편 이 같은 상황에서 메카로의 성지순례를 위해 인도네시아의 무슬림 약 십칠만여 명이 사우디아라비아로 여행할 예정이며 첫 여행단이 오는 구월 일일 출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아궁 락소노 복지조정부 장관은 메르스의 감염을 피하기 위해 여행하는 동안 낙타와의 접촉을 피하고 철저한 위생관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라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메르스는 사스와 마찬가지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질병으로 감염되면 기침과 고열 등 폐렴과 비슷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약 십 일간의 잠복기가 있고 특효약은 아직 없는 상태로 일단 감염되면 견디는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메르스의 확산이 잦아들고 있기는 하지만 우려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 화요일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에서 메르스로 인한 사망자가 한 명 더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 칠백이십이 건의 감염자 중 약 삼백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또한 보건당국은 순례 여행자들에게 기니, 라이베리아, 나이지리아, 시에라리온 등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번지고 있는 에볼라 바이러스에 대한 주의도 당부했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는 유행성 출혈열 증세를 보이며 감염 뒤 일주일 이내에 치사율이 최대 구십 퍼센트에 이르고 약 천팔백여 명이 감염되어 육백여 명이 이미 사망했습니다. 아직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발견되지 않았지만 발병국으로부터 인근 국가로 번질 수 있는 위험이 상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메카로의 성지 순례는 무슬림들에게 평생 최소 한 번은 꼭 다녀와야 하는 오 대 의무 중 하나입니다. 메르스와 에볼라의 위험이 높은 상황이지만 이들을 막무가내로 막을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아프리카를 슬픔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는 메르스와 에볼라 바이러스가 인도네시아로 번져오지 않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조코위 칼라 진영의 자원봉사자들로 구성된 조코위 센터에서는 지난 이 주 동안 약 십일만 명을 대상으로 향후 각료 구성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내각의 각 직책별로 세 명의 후보 명단에서 자신이 선호하는 인물을 선택하도록 한 것입니다. 물론 최종 인선은 조코 위도도 대통령 당선인 및 유숩 갈라 부통령 당선인의 고유 권한으로 이번 조사가 향후 인선 과정에 특별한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관심을 높이고 다양한 출신 배경의 후보들을 거론하는 것 자체가 신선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훌륭한 내각을 구성해서 좋은 정책들이 펼쳐지기를 기대해봅니다. 지난 칠월은 대선과 그 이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여파로 인하여 다소 산만했던 분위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슬람의 최대 명절인 이둘 피트리 기간을 지나면서 점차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제는 차기 정부의 내각 구성, 구체적인 정책 방향 등에 보다 높은 관심과 조언을 내놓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큰 이변이 없다면 인도네시아로서는 최초의 문민 정권이 출범하게 되는 것인데요. 대한민국도 약 이십여 년 전 역시 비슷한 역사적 행보를 걸었던 것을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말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현대사를 가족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대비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